하! 불의 방패 지원군.
자유롭게.
즉시 성급 열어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.
일어나. 가자. 점프요원.
불 조심해. 내가 널 지켜줄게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고화신기 열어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어? 하! 에구 에구. 하! 야!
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.
자유롭게.
제우 유호 서두르자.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열어.
흩어져. 잘 가. 훗! 하! 훗!
수호의 불.
즉시 성급.
도망칠 수 없다.
잡았다냐? 날 만만하게 보지 마.
가루가 되어라. 하! 헥! 핫! 얼어붙은 서리. 흠! 자, 핫! 가루가 되어라. 하! 총 공격을 견고한 얼음이 원한을 끊어내지. 핫! 판결한다. 하!
모든 악을 되겠노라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핫! 흑! 하! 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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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붙은 서리. 자!
공수 편비.
서둘러 용서를 빌어라.
이깟 상처 따위.
원한은 서리로 갚겠다. 헥! 흠! 부서져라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하! 흑! 흑! 핫!